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금리의 급등으로 인해서 지금 시장 상황이 많이 변했고 안 좋은 상황이죠. 자, 지금은 시장이 이제 관망세, 매수와 수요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와중에 이 매매와 전세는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요. 월세는 그 어느 때보다 거래량도 많고 가격 인상폭도 높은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살펴볼 내용은요. 지금 전월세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다는 것, 요거에 대해서 집중 포커스를 하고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상반기 서울 아파트 전월세 거래가 총 11만 6천여 건입니다. 그래서 2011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이전 정권 17년 하반기부터 꾸준하게 월세 거래가 상승했고 21년 하반기부터 4만 건 이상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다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매매와 전세가 약세인 상황이죠. 금리가 인상되고 급등하면서 이 매매와 전세에 따른 지출이 크게 증가하면서 반대로 고정금리 효과를 갖고 있는 이 월세, 보증금은 낮추고 월세로 2년을 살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 상품이 가장 지금 인기가 많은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금액대별 거래량도 나왔는데요. 서울의 전세 가격 대비별 거래량을 보니까 6억 초과가 30%, 그리고 4억에서 6억 30% 정도, 2억 초과 4억, 이게 또 30% 정도, 그리고 2억 이하가 10% 수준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거의 전세에 대한 거래량이죠. 전세 거래량. 그리고 21년 작년 하반기에 비해서 6억 초과의 거래 비중이 감소했다라는 것, 이게 중요한 겁니다. 반면에 2억 초과 6억 이하의 거래 비중이 증가했다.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을 보면요, 전세 금액을 높은 상황으로 유지하기보다는 이게 시간이 길게 지나면서 보증금을 낮추거나 이전에 그 보증금 정도로 세팅을 해놓고 나머지를 월세로 돌리는 몇십만 원에서 1, 200까지 그 정도로 말 그대로 반전세 형태죠. 반전세 형태로 지금 세팅하는 케이스가 점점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거래가 많이 되는 것이 좀 그나마 고가 전세가 아니라 중가와 저가 전세들이 그나마 거래가 좀 되고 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2억에서 6억 정도의 그 거래 비중이 오히려 늘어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에 이 금리가 인상하면서 이 지출, 월 지출이 증가하잖아요. 이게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 상품군으로 좀 더 본인에게 이득이 될 수 있는 상품군으로 세입자분들도 몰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래 비중은 크게 뭐 바뀌지 않았지만은 대출 부담이 늘어나서 고가 전세가 다소 줄어든 모습으로 지금 보이고 있다. 자, 그래서 이 21년 하반기 대비해서 6억 초과 거래 비중이 이 정도 감소하고 2억 초과 6억 거래 비중이 좀 많이 늘어났죠. 39에서 45% 일로 좀 몰렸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요거는 이제 월세예요, 월세. 월세 보증금이 낮은 걸 선호한다. 이것을 말씀해주는 지표죠. 그래서 월세도 전세처럼 이 21년 하반기 비해서 6억 초과의 거래 비중이 감소했고 이제 2억에서 6억 정도의 보증금을 갖춘 이 월세 상품군이 오히려 늘어났다. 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반전세가 비교해보면 이 전세와 월세 그리고 반전세 비교해보면은 반전세가 지금 제일 싸요. 그러다 보니까 수요자가 이런 쪽으로 좀 몰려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보시면 이 거래량 비중 보면은 22년 상반기에 50만 원 이하가 가장 높다. 그러니까 반전세죠. 예, 반전세. 그리고 50에서 100 이하 거래가 30%, 그리고 100만 원 초과 200만 원 거래가 21%. 예, 요렇게 지금 거의 주류로 형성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보증금 일부에 가장 많은 게 2억에서 6억 정도의 보증금에 그리고 50만 원 이하로 책정된 것을 가장 이 수요자들이 선호하고 접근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거기에다가 이제 22년 하반기에는 50만 원 이하 거래가 또 크게 늘었다. 예, 다른 가격대는 조금씩 다 줄어들었고요. 예, 그래서 가장 이 시기에 저렴하게 운용할 수 있는 이 포지션으로 수요자가 이동을 계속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정리를 해보자면은 이제 그 금리의 발작으로 인해서 자, 올해 3월부터 미국이 금리를 올렸죠. 그리고 지금 계속 연속적으로 올렸고 이번 9월 22일 이날도 또 이제 금리 인상을 앞두고 있는데 이때 0.75냐 뭐 1%냐 말이 많아요. 이거를 우리가 지켜봐야 될 거고 앞으로 이 아직 금리 상승 추이가 뭐 안정되거나 꺾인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 현상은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게 뻔하다. 반전세를 선호하는 이 수요자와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분들도 그냥 바로 월세를 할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될까요? 그러니까 기존의 보증금 수준에서 조금 낮추거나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나머지를 월세로 하는 게 그나마 나가기 때문에 이전과 같이 이렇게 통으로 높은 가격으로 하면 전세가 지금 안 나가요. 그러니까 이 수요자들과 협의가 될 수 있는 유동적인 금액대가 지금 가장 인기가 많다. 그래서 보증금 2억에서 6억 그리고 50 이하의 월세가 앞으로도 좀 인기가 있을 그런 포지션이다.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중요한 점은 앞으로 이 금리의 인상 사이클이 언제 끝날지 얼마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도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제 월세가 인기를 끌게 되면 결국에는 이 반대로 전세와 매매는 지속적으로 약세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죠. 약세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여기에서 가격 조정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어쨌든 보증금이 내려올 거고 매매 가격도 조금 내려오는 그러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지금 금리 외에는 뚜렷한 이 하락에 대한 요인이 없거든요. 시장에. 하락의 요인이 없거든요. 단순하게 뭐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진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수요자들의 심리에 큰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는 겁니다. 이 금리의 발작이. 이게 급진적으로 지금 3월부터 올랐으니까요. 지금 3월부터는 뭐 한 지금 6개월밖에 안 된 거예요. 6개월 동안 금리가 0.5에서 2.5까지 5배가 올라간 거니까요. 그러니까 당연히 시장 충격, 수요자들의 위축, 이건 당연한 얘기겠죠. 근데 이게 현상이 계속 쭉 갈 거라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쭉 갈 거라고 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상황에서 해야 되는 거는 보다 나에게 이익이 될 수 있는 포지션 찾아서 유지를 하면서 시장 상황 지켜보고 이 급매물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가지고 체크를 해나가서 향후에 이제 금리 안정기나 금리 안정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뭐죠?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료, 이제 코로나 완전 중국에서 지금 여기에 대한 제한이 풀리면서 다시 소비가 진작되는 현상, 뭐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뭐 해소되는 요인들이 해소가 된다라면 다시 또 상황은 급반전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금리 수준이 뭐 매물을 던지고 뭐 이럴 정도 수준이 아니거든요. 아직까지는요. 근데 앞으로 뭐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뭐 내년까지도 계속 올라가고 막 그런 상황으로 되고 뭐 금리 7% 8% 이게 되면은 뭐 던지는 매물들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현재까지는 그거를 말하기는 너무 어불성설이고, 그 외의 요인은 큰 그 수요와 공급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은 없습니다. 다만 제가 작년 하반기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전세가율, 아파트 서울 특히 아파트의 경우에는 전세가율이 지금 매력적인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지금은 진입하기가 좀 그런 시기고, 앞으로 향후 계속 조정되는 추이와 급매물 추이, 거래가 되는 이 상황을 지켜보면서 전세가와 매매가의 차이, 그리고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든가 여러 규제에 따라서 좀 조정이 좀 강하게 돼 있는 그러한 지역들, 이런 것들을 체크하고 지켜보면서 여러분들께 유리한 상황을 또 만들어내기 위해 준비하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 여기서도 보듯이 유리한 쪽으로 지금 자본이 흐르잖아요. 월세 시장으로, 특히 반전세 시장으로 흐르고 있잖아요. 가장 유리한 쪽으로. 돈은 이득이 되는 쪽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투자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유리한 쪽, 아파트 아니죠. 예, 그래서 그동안 못 올랐던 저평가되었던 시장, 예, 그리고 모멘텀이 있는, 포텐셜이 있는, 상승의 모멘텀이 씌워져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지역들, 예, 물건들, 종목들, 이런 것들을 체크해 가면서 우리 자산을 지금 순간에서도 틈새가 어딘지 확인하고, 예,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를 찾아내는 게 지금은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뭔가 조정이 오고 금리가 오른다고 가만히 있거나 무서워서 허송세월 하시거나 이러시면 전 안 된다고 봅니다. 참 쉽게 보면 지금 금리 발작 급진적으로 올라간 거 외에는 아무런 요인이 없거든요. 지금 예, 여전히 공급 부족하고요. 3기 신도시 언제 될지도 모릅니다. 예, 분양도 지금 다 뒤로 밀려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너무 공포에 취하기보다는 준비하고 지금 막 진입하다 하거나 뭐 이러라는 게 아니라 지금 유리한 상황이 뭐고, 뭐 아파트를 보실 거면 갈아탈 상황, 좋은 상황을 만드는 거를 준비를 한다던가, 아니면 다른 종목들도 살펴보시면서 공부도 하시고, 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제가 오늘은 이 지금 현재 매매와 전세, 월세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저는 지금 이거가 만약에 더 장기화 되면은요, 월세도 어느 정도 선에서, 예, 그 거래가, 그 금액대가 형성이 되고 그 이후에 전반적으로 수요가 모두 감소하는 시기가 올 거다. 금리가 계속 올라가면, 예, 그런 생각 됩니다. 완전히 얼어붙는 거죠. 그 지경까지는 뭐 안 가길, 예, 바라고 안 갈 확률이 높다고 전 보지만 그래도 우리가 대비는 해야겠죠. 자, 아무튼 오늘은 이 지금 전월세 거래가 2011년 이후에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다. 예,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제가 매주 수요일 오후 2시 반에 1시간 반, 2시간 정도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지금 아까 말했죠. 뭐 저평가돼 있고 앞으로 호재가 있는 서울은 앞으로 이제 여러 정비사업 계속 발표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변함없습니다. 하락이고 뭐고 상관없이 계속 발표할 겁니다. 그래서 이 50만 호에 깔릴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해서 좀 지켜보는 게 지금은 가장 자산 성장에 도움이 되는 공부다. 전 이렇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공부와 분석, 예, 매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하단에 고정 댓글 누르시면 참석 신청할 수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더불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